자, 우리가 <clears throat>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 깊음을 사람들이 싫어해요. 깊이 있는 대화, 깊이 있는 생각을 싫어해요. 맞나요? 그리고 얕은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가벼운 것들, 그러니까 농담, 장난, 유튜브 쇼츠 같은 것들, 그러니까 즐길 거리. 책을 읽더라도 고전을 읽거나 뭐 신앙서적을 읽는 게 아니라 소설. 항상 그런 걸 좋아해요, 생각보다. 자, 오늘은 딥이라는 주제인데, 지금 이제 요나 이제 삼 편까지 왔네요. 이제 요나 사 편, 오 편까지 하면 딱 올해가 끝나겠네요. 자, 오늘은 이 딥이라는 주제로, 딥이라는 제목으로 스펠링 하나하나 <clears throat> 제가 단어를 한번 매겨가면서 한번 설교를 해볼게요, 오늘은. 자, 먼저 딥, 어, depth부터 해볼게요. 자, 제가 어릴 때 그 친구 한 명이 이제 죽어, 내가 말했나? <clears throat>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친구가 죽었어요. 백혈병으로 죽었어. 근데 <clears throat> 이제 그 어린 나이에 너무 충격이었어요. 내 주변에서 누군가 죽는 게 처음이었으니까, 그때가 열한 살 때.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그 일을 겪고 나서 공부를 그래도 좀 했어. 초등학교 때까지. 내가 학원 다닐 돈은 없어도 그냥 공부는 좀 했는데, 그 친구가 죽은 뒤로 공부를 진짜로 때려쳤어요. 죽어서 의미가, 죽으면 의미가 없어지잖아. 이제 그때 처음 이제 그걸 깨달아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엄청 진지하게 삶과 죽음에 대해서 엄청 물었던 것 같아. 주변 사람이나 아빠나 뭐 아는 게 있으면은 최대한 묻고, 묻고 그랬어요. 당연히 저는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살, 사는 건 줄 알았어요. 어, 다른 사람, 왜냐면은 이 죽음의 문제는 우리 모두에게 다 주어진 거고, 모두가 도착해야 될 목적지고 가장 끝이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죽음은 죽음 이후에는 영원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 세대는 어떤 유한이고, 그러니까 정해진 어떤 기간이 있어. 이게 짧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약간 상대적으로 길 수는 있겠지만은 어쨌든 유한이고, 유한이 끝나면 우리는 영원 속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값어치로 비교하자면은 영원이 훨씬 더 큰 값어치를 가지고 있잖아요. 저는 그래서 그냥 우리가 계산, 이제 계산기만 좀 두드려도, 아, 당연히 영원에서, 영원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더 비중을 크게 잡고 영원적인 것, 본질적인 것, 영혼적인 것을 탐구하고 궁구하고 그걸 위해 살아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막 여기저기 알아보고 막 했는데 그 누구도 그것을 달갑게 여기는 사람이 없어. 모든 사람은 전부 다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영원으로 들어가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심지어 할머니조차도 그것을 다루기를 원치 않아. 죽음에 대해서. 왜냐하면 그것은 너무 무겁고 깊어요. 생각하면 머리가 아파. 우리 사회에서 용어 쓰는 것만 봐도 알잖아요. 우리가 사회에서 누군가가 죽었다라고 표현하지 않잖아. 돌아가셨다. 무지개 다리 건너셨다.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셨다. <laughs> 뭐 그런 완곡적인, 죽음에 대한 완곡적인 표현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소천하셨다, 운명하셨다, 얼마나 많아요. 그리고 응, 그러니까 엄청 많잖아.
숟가락 무셨다고 해요. 예.
또 병원에서도 뭐라고 해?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 절대로 곧 죽을 것 같다는 말을 안 해. 그러니까 그 누구도 죽음에 대한 단어를 직접 입 밖으로 꺼내는 거를 모든 인간들이 불편해. 모든 인간들이 알고 있고 모든 인간들이 겪어낸도 불구하고 그것을 입 밖으로 꺼내지 않는다니까. 왜냐하면 죽음이라는 단어가 가지는 무게감 때문에 그래요. 그건 너무 깊어. 그리고 어려워. 근데 그건 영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도 그거를 꺼내려고 하지 않아. 근데 우리 현대, 현대 시대에 들어와서 그런 완곡 표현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사실은 히브리어 원어로 이제 제가 막 성경을 읽다 보면은 히브리어 원어는 항상 죽음을 무트로 표현해요. 무트. 그냥 무트 말 그대로 죽다거든요. 그 외에 그 어떤 완곡 표현도 없어요. 그냥 진실 있는 그대로 그냥 마주하게끔 계속 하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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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아브라함이 무트했다. 이삭이 무트했고 야곱이 무트했다. 누가 무트했다. 그냥 계속 완곡 표현 안 써요. 근데 현대에 와서 계속 죽음을 멀리하게끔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린 죽음에 대해 대비를 못 하잖아. 너무 죽음이 너무 추상적이잖아. 이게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런 깊이감과 무게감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냥 세상 살면서 아유 태어났으니까 사는 거고, 아 이왕 사는 거 즐겁게 사는 거고, 놀면 사는 거고, 가볍게 사는 거고, 아유 맨날 유튜브 쇼츠나 보고 있고, 맨날 웹툰이나 보고 있고, 그냥 요깃거리나 보는 게 아니라 삶의 무게를 한번 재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대화조차도 피하지 않고 그런 깊이 있는 대화, 진지한 물음에 대해서 끊임없이 답, 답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진정한 해방을 경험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글은, 그 다음 단어는 엑자일, 추방이라는 단어예요. 쫓겨남이라는 단어예요.
요나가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도망쳤어요. 근데 제가 도망친다고 표현하면서 이 요나서 일 장에서 이 장까지에 걸쳐서 하, 요나가 하나님 낯을 피하는 장면인 건데, 이게 요나, 요나 일 장에서 이 장이 이 일 장에서 이 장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제가 있다고 말했어요. 그게 뭐였죠? 야라드예요. 내려가다라고 했잖아. 자, 요나가 일 장에서 배에서 내려갔다. 그러니까 우리는 배에서 올랐다라고 표현하지만은 히브리어 원어에서는 배로 내려간다고 표현해요. 배를 타는 것을 배에서 내려갔다. 욥바로 내려갔다. 욥바로 내려가서 배로 내려갔다. 또 어디로요? 배의 가장 밑층으로 내려갔다 라는 표현이잖아요. 야라드. 이게 자꾸 야라드가 나와요. 배로 내려가고 욥바로 내려가고 배로 내려가고 가장 밑층으로 내려가. 그리고 이 밑층에서 다시 어디로 내려가? 심해로 내려가. 야라드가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계속 야라드 야라드 하면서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어떻게 되냐? 내려가는 거야. 자꾸 추락하는 거야. 욥바로 내려가고 배로 내려가고 배 밑층으로 내려갔다가 잠들었다가 이제 오늘 본문에서 심연 깊숙한 곳으로 추락하는 장면이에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결국에는 추락해요. 그 추락의 끝은 어디냐? 오늘 요나의 고백처럼 스올이에요. 죽음이고 영원한 사망이에요. 여기서 보면 요나가 자기가 목격한 거를 정말 구체적으로 잘 묘사해요. 우리가 요나 그냥 이렇게 요나 이야기 들으면은 아이고 요나가 아이고 바다에 빠져서 죽을 뻔했다 라고 표현하기에는 그 두려움이 전달되지가 않아요. 우리는 그냥 요나가 결과를 알고 있잖아. 결과를. 요나가 바다에 빠졌다가 물고기한테 잡혀가지고 살았다, 구원받았다라는 결과를 알고 있으니까 이게 어떻게 심각하고 무서운 상황인지 모르는데 사실 엄청나게 무섭고 두려운 상황이거든. 바닷속 깊은 데 빠진 것이. 자, 요나가 뭐라고 하냐면은 이 절에 내가 스올의 뱃속, 뱃속에 있었다라고 해요. 그리고 삼 절에 깊은 속 바다 가운데 내가 던졌다. 큰 물이 나를 둘렀고 파도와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다. 자꾸 이제 그 파도와 물결에 대한 두려움을 자꾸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내가 하나님께 쫓겨났다. 그리고 오 절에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렀다. 그 물이, 그 물에 대한 공포를 지금 계속 말하는 거예요. 파도가 오고 물결이 치고 물이 내 육체를 아니라 내 영혼까지 두른 그 두려움을 계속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깊었냐? 오 절에 계속 말하면은 깊음이 나를 에워싸가지고 바다 풀이 내 머리를 감쌌다. 그러니까 그건 어디냐? 심해 깊은 곳 해초까지 내려갔다는 거예요. 해초 있는 데까지. 그래서 해초가 내 머리를 감싸는 장면을 지금 계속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육 절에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다. 그러니까 산이 있는데 그 산의 가장 밑에 부분까지 내가 다 봤다. 이제 그런 표현을 계속하면서 내가 지금 얼마나 두려운 상황인지, 내가 얼마나 바닷속 깊은 데 빠져 있는지, 그리고 그, 그, 거기는 그 어떤 희망도 없는 자리라는 것. 우리가 바닷속에 어떤 희망이 있겠어? 우리가 불 속에 어떤 희망이 있겠어? 이스라엘에 보면 게헨나 골짜기라고 있거든요. 그 게헨나 골짜기는 막 불이 활활 타올랐어요. 요시, 요시야 왕이 자기 시대 때 우상을 불태우고 하면서 거기 불이 엄청 불탔거든요. 그 장면을 보면은 지옥이 떠오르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도 지옥을 말씀하실 때, 불못을 말씀하실 때 게헨나라고 표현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불타는 장면을 보면은 우리가 막 활활 불타는 장면, 아무것도 없는 불타는 장면을 보면은 지옥이 생각나는 거예요. 어떤 희망도 없는, 어떤 생명체도 살 수 없는 절망뿐인 그게 생각나는 거예요. 똑같이 요나도 지금 그게 생각나는 거예요. 심해 가장 깊숙한 곳을 그 어떤 인간이 생존할 수 있어요. 우주, 우주 위에 떠있는 이렇게 홀, 홀몸으로 이렇게 우주, 우주, 우주복 입고 우주선에 떠돈다고 생각해봐요. 어, 거기에 어떤 희망과 구원이 있겠어요? 지금 요나가 그거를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어. 나는 스올의 가장 깊은 곳, 완전한 죽음, 완전한 심판까지 내려갔다. 그래서 물이 들어와서 폐가 자꾸 터질 것 같고 너무 춥고 너무 어둡고 숨은 안 쉬어지고 너무 괴롭고 고통스러운 것을 지금 요나가 표현하고 있는 거야. 영혼까지 죽을 것 같다는 거야. 지금 물이 나를 영혼까지 삼켰다는 거야. 막 숨이 차가지고 거기서 그 누가 여기서 희망을 가질 수 있겠어요? 안 그래요? 그 심해 가장 깊숙한 바다 한가운데에서 누가 거기서 어떤 인간이 나를 구원할 수 있겠어? 완전한 죽음, 완전한 심판, 완전한 지옥이에요. 지금 요나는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추락해가지고 스올까지 내려간 거예요. 지옥을 본 거예요. 거기서 구원받을 수가 없어. 어떤 인간이 거기서 구원받을 수 있어요? 그냥 끝나는 거지. 그쵸? 자포자기하는 거야. 근데 이제 요나가 여기에서 놀라운 행동을 하나 해요. 바로 시선을 바꾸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사 절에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엑자일, 쫓겨났단 말이야. 추방됐단 말이야. 그런데 뭐라고 해? 하민아 뭐라고 하냐? 신실아 뭐라고 해? 지금 내가 몇 절 읽고 있어. 회장님 뭐라고 합니까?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겠.
그렇죠. 자, 여기서 접속사 에크가 들어가요. 히브리어.
자, 여기서 보면은 사 절에 봐요. 사 절에 봐요. 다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다시라고 나와 있어요. 히브리어로 에크, 그러나라는 표현이기도 해요. 전환이 일어나는 거야. 그러나 내가 주님께 쫓겨나서 완전히 추락해서 죽을 위기에 처했지만, 나 완전히 사망했고 완전히 죽었지만, 자포자기하고 어떤 구원도 없지만, 그러나 나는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가진 사람의 유일한 특권이 뭐라 했어? 부르짖음이라 했잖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의 유일한 특권이고 유일한 힘이에요. 능력이에요. 기도야. 이방인, 전능한 신을 섬기지 않는 사람은 이런 부르짖음을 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 불자가, 불자가, 부처 섬기는 불자가 바다 깊숙한 곳 빠졌는데 부처한테 부르짖을 수 있겠어? 아, 생각해요. 부처는 사람이야. 그리고 뿐만 아니라 부, 불교의 핵심 사상이 뭐예요? 공, 아시죠? 공허야. 허공이야. 허나 공. 자, 비움이란 말이야. 그래서 불교에서 뭘 가르치냐? 집착을 내려놓아라 라고 해. 집착을 내려놔야 해탈한다. 거기에 전능자가 어디 있어? 그죠? 거기에 구원이 어디 있어? 그냥 집착을 내려놓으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지금 이, 사, 이 요나가 겪은 이 상황에서 불자가, 불자가 말할 수 있는 건 뭐냐? 그냥 죽음을 받아들여야. 들어라. 집착을 받. 근데 그 죽을 것 같은데 지금 폐까지 막 차와가지고 막 내가 뜨거워지고 막 죽을 것 같은데 그런 집착 내려오는 게 어디 있어? 그거는 이상적인 탁상 공론에, 부, 공론에 불과한 거지. 그죠? 음. 그래서 그러면은 또 누구한테 뭐 공자, 뭐 공자가 뭘 알려줄 수 있어? 그냥 인간의 예를 알려주잖아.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인의 예지, 사람답게 사는 방법. 여기서 지금 여기서 공자한테 누가 부르짖겠어? 소크라테스한테 뭘 바라겠어 여기서? 오직 전능, 전, 전능자에게만 부르짖을 수 있는 거예요. 전능자 여호와 하나님께만 내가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습니다. 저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칠 수 있는 게 오직 성도뿐인 거예요. 그래서 요나는 이 급박한 상황에서 내가 하나님을 떠나고 버렸을지라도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야. 이 사람이 급하면 그렇게 돼요. 내가 하나님을 떠났을지라도 내가 죽을 것 같으면 나를 바다에 던지십시오 라고 말했던 요나였지만 막상 또 죽을 것 같으니까 그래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거야. 지옥에서, 스올에서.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뭐가 일어나요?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거예요.
Proclamation. Proclamation. 선포, 선언이란 말이에요. 요나는 그 죽음 가운데서 하나님께 구원을 얻은 거야. 근데 우리가 여러분 뭐 알 사람 알겠지만은 사람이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동안 그 강한 위산을 견뎌내서 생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상식적으로 우리도 우리도 먹으면 소화돼서 바로 몇 시간 어? 하루 내에 그냥 뒤로 나오는데 그 거대한 뭐, 뭐 고래가 됐든 상어가 됐든 그런 거대한 사-, 물고기 뱃속에서 사람이 안 죽고 살아날 수 있을까? 살아날 수 없어요. 그죠? 근데 요나는 이, 이거, 이, 이 사실을 이 시대 사람도 몰랐을까요? 알았지. 왜 몰랐겠어요? 소화된다는 걸. 근데 요나는 고백하는 거예요. 설명하려고 하지 않아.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내가 이 바다 물속에서 그냥 본인이 경험한 걸 말한 것뿐이야. 나는 스올에 빠졌고 난 스올에서 죽었어. 나 완전히 죽었어. 나 근데 거기서 내가 완전한 지옥에서 완전한 아무것도 없는 절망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물고기가 나를 삼켰어. 그리고 사흘 뒤에 나를 다시 뱉었어. 여기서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뿐이야. 그냥 내 경험을 찬양하는 거지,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는 것뿐이지 그 어떤 설명도 하려는 노력이 없어요. 설명하는 의미가 없어. 구원받은 사람의 자세예요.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하나님께 구원 얻은 사람은요, 물론 설명할 수는 있어. 근데 그 설명이 안 먹힌다는 것 또한 알고 있어. 왜냐하면 이것은 이 부활의 기쁨은, 이 부활의 경험은 설명이 어려워서 그래요. 그래서 경험으로만 선포되는 것뿐이야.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거야. 네가 듣든지 아니해 듣든지 나는 선포할 것이다. 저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선포하라. 그게 바로 구원이에요. 그게 바로 부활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요나의 부활. 이 모든 부활들은 설명이 안 돼요. 근데 겪은 사람은 그 설명 안 되지만은 설명이 안 되기 때문에 그저 선포하는 거예요. 오늘 요나의 이야기, 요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깊은 곳에 빠졌을 때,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쫓겨나서 멀리 있었을 때, 그때 여러분 절망 가운데서 포기하지 마시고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세요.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구원하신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그때 우리가 비로소 그 구원을 맛봐야만이 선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구원을 맛보지 않으면 선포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않고서 선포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를 경험한 자는 사명이 주어져요. 선포의 사명, 선포의 책임이 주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요나가 겪은 이 일이 깊음, 추락, 빠짐, 낮아짐, 이 모든 것들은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과 만나는 일종의 과정이었다는 것. 요나는 이런 과정이 꼭 필요했다. 제가 몇 번 이런 설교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추락에 대해서, 실패에 대해서, 잊어버림에 대해서, 많이 타락한 거에 대해서 설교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나 역시도 이런 추락은 꼭 필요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과정이었다. 요나는 이 깊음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이 깊음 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이 비록 사회적으로 봤을 때 혹은 내 본심으로, 내 육신의 마음으로는 이런 깊음이 싫지만, 그러나 이런 깊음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이 열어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우리 임피제일교회 청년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청년들에게 놀라운 신비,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오늘도 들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오늘의 말씀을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마음속에 새겨서 우리 친구들이, 우리 청년들이 제이의 요나, 제삼의 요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서 구원 얻을 수 있는, 구원을 얻어서 담대히 하나님의 구원과 부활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러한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의 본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